출애굽기 6장 1절부터 9절까지, 출애굽기 6장 1절부터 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같이요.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걸어오시는데 시원하셨죠? 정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귀한 줄로 알아 주의 전에 달려나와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여러분과 동행하심으로 행복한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중학교 국사 시간에 삼국시대를 공부하는데 애들이 자꾸 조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얘들아, 고대 국가의 이름을 말이야 상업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잖아. 뭐 예를 들면 조선일보라든지 고려당이라든지 뭐 신라제과라든지 또 뭐가 있을까? 그랬더니 애들이 처음 이해하지 못하다가 선생님 얘기를 듣고 선생님 또 있어요. 뭔데? 그랬더니 신라 뭐? 그랬더니 면이요. 이렇게. 신라면. <laughs> 아, 썰렁하군요. 우리 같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연말에 정신 차리고 삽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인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해서 감사하며 사는 때가 참 행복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2차 세계대전 가장 긴 밤 등을 쓴 이 코넬리어스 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생애 마지막 5년간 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다가 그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기 전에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막 우렁찬 목소리로 그렇게 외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아내가 물었대. 여보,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고. 그랬더니 내가 아침에 눈 떠서 당신 얼굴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가족들하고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내가 아프기 전에 원고 탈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 때문에 나는 너무너무 감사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1년 내내 한번 되돌아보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감사가 많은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죠. 야, 너 때문에 고마워. 아빠, 엄마, 엄마 때문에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요. 그런 가정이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다른 집은 말이야, 응? 엄마 아빠가 이런 것도 사주는데 엄마 아빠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맨날 자식이 그래봐요. 그것도 참 보통 불편한 얘기가 아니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녀들이 정말 잘 되기를 원하면 감사하고 자녀를 축복하세요. 그러면 자녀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사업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어느 교회가 행복한 교회입니까? 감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교회가 행복한 교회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자고요. 자, 우리가 그 출애굽기 5장을 보면서 바로가 그 모세를 보면서 굉장히 당황해 하잖아요. 모세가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 이렇게 막 외치잖아요. 그랬더니 야 임마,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그래? 그러면서 도대체 여호와라고 하는 신이 누군데? 여호와라고 하는 신은 골짜기에 있는 목축이나 하는 사람들의 신이지 평지에 있는 내가 신인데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요. 그리고 막 성질을 내잖아요. 그러면서 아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전에는 애굽 사람들이 짚을 줘서 집을 쓸어가지고 이 황토 흙에 이겨가지고 벽돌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주지도 않고 똑같은 양을 만들어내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힘들고 일이 뭐 진도가 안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이 감독관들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뽑은 패장을 휘차리로 두들겨 패고 또 이 패장들은 백성들을 두들겨 패면서 그러니 얼마나 서로 괴롭겠냐고 이게. 괴롭다 그랬더니 바로가 이 한가하니까 엉뚱한 소리 한다 그러면서 더 괴롭히고 그러는 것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원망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누구요? 모세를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요, 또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혹될 수 있겠다. 이제 노예에서 자유함을 얻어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거 점점 더 괴로워지는 거예요. 차라리 저 모세가 와놨으면 당신 때문에 이러면서 삿대질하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너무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모세가 잘못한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예고하셨어요. 바로가 힘들게 할 거다. 절대 그냥 안 내보내준다. 그러면 내가 네게 준 능력으로 재앙을 베풀어라. 그러면 더 기어오를 거다. 그러면 또다시 그러다 보면 끝내는 마지막 어려운 그런 시련 재앙을 당하고 너희들을 풀어줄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이미 하나님이 누차례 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아, 이제 요것만 지나가면 되는 거야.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 요것만 지나가면 되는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게 아닌 거잖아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요, 강한 손을 가지신 그런 분이세요. 자, 보면 1절 보세요. 1절 같이 읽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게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실패했을 때, 아니 인간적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다고요. 하나님 일하실 기회잖아요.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그 강한 손은 능력의 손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공동 번역에 보면 1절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내가 파라오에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네가 보게 되리라. 내가 손을 쓰기만 하면 그 강한 힘에 눌려 파라오가 이 백성을 내보내리라. 그들을 이 나라에서 내보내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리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강한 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3장 3절에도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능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이끌어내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그의 강한 손으로 이끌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강한 손은 늘 그의 백성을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은 증거합니다. 보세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약해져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잖아요. 흉년이 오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강한 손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아내를 바로가 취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를 끄집어내잖아요. 바로에게 나타나셔서 끄집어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고 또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 세 친구 보세요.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 들어갔을 때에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강한 손이 그를 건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아니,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릴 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강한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능력을 얼마든지 끄집어다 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단 말이죠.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보시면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나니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한 손, 능력의 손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장중에 붙잡혀 있느냐 아니냐, 거기에 따라서 내가 행복할 수 있느냐 아니냐, 내가 문제를 해결 받을 수 있느냐 아니냐, 내 미래가 활짝 열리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결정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앞이 보이지 않는 소년이 연을 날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서 얘야, 너 앞이 안 보이는데 연이 지금 곤두박질했는지 날아가는지 네가 어떻게 아니? 그랬더니 저는 잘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너 앞이 안 보이잖아. 줄이 팽팽하게 당겨져 있으면요, 이 연은 하늘을 잘 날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잡고 있는 연줄로 인해서 날고 있음을 알 수 있듯이 우리도 믿음의 줄을 잡고 있는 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얼마든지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오늘 끊임없이 강조하시는 것이 있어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나는 여호와야. 자, 2절부터 5절까지 봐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자, 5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면 나는 이집트인들에게 혹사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계약을 생각하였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끊임없이 약속하셨었잖아요. 출애굽기 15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4대 만에 돌아올, 애굽에 내려가서 종살이 할 터인데 너희가 4대 만에 돌아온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창세기 17장 8절에 보시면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하는 것 보기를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거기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6장에 계속 나는 여호와로라, 나는 여호와로라 이것이 반복되고 있어요. 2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라. 6절에도 마지막 부분에 나는 여호와라. 8절에도 내가 아브라함에게 주마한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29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라 내가, 이렇게 계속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엘, 엘로힘, 그 다음에 큐리오스, 여호와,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모세야 내 이름이 여호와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호와라고, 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신실하신 분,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 구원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 그것이 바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백성들 때문에, 아니 자기가 하나님의 언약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해서 지금 내가 이게 웬일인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모세에게 다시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나 여호와야, 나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야, 나는 사랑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구원한다니까 나는 구원의 하나님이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이름이 다르게 나타나요. 선을 보게 된 두 남녀가 있었습니다. 워낙 말수가 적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애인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누가 선을 보게 해줘서 둘이 찻집에 가서 앉았는데 커피 시켜놓고 멀뚱멀뚱 쳐다보다가 남자가 아무래도 내가 먼저 말을 걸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이름이 철입니다. 성은 전이고요. 그래서 전철이에요. 그랬더니 여자가 막 박장대소하고 막 웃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아, 왜 웃으세요? 남은 심각하게 얘기하는데. 그랬더니 제 이름은 호선이에요. 성은 이구요. 그래서 이호선이에요. 결혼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어요. 2호선은 맨날 돌아. 2호선은 맨날 돌아요. 시작하는 역 끝역이 없어. 계속 돌아. 돌고 돌다가 돌아버리겠다. 그리고 결혼 안 했대잖아요. 이름이 중요해요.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름은 무한하신 권능으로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큐리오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심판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 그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름만 안다면, 큐리오스라고 하는 이름만 안다면 하나님이 정말 두려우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 여호와야, 나 사랑의 하나님이야, 나는 약속을 지키는 시건치 아니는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모세가 얼마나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기로 작정하시면 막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강한 의지를 나타내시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되고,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나에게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 다시 약속을 하세요. 6절 보세요. 6절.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여기 보면 무거운 짐과 고역으로부터 쉬게 해주겠다, 안식하게 해주겠다, 그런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빼내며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얼마나 힘들어요. 집도 안 주고 그래가지고 집 구해다가 그거 확 쓸어가지고 벽돌 만들었는데 양 못 채우니까 채찍질하죠. 너무너무 힘들고 고달픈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빼내서 내가 쉬게 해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 주님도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주님 안에 진정한 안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자, 뿐만이 아니라 속량하신다 그랬잖아요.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여기 팔을 폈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본격적으로 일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강한 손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이고, 속량하여 라고 하는 말은 무른다, 복수한다, 친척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단어에서 온 그런 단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우리 친척을 살해를 했어요? 그러면요, 친척 가운데 한 사람이 복수하는 거예요. 내 친척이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땅을 팔았어요. 그러면 친척이 대신 그 땅을 물러달라 그러면 물러줘야 되는 거예요. 응? 또 애가 없이 그냥 죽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동생이 형수를 취해서 애를 낳아서 대를 잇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고엘 제도라고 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바로 그 고엘이 되어주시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여기 속량하여라고 하는 의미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속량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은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내 팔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 백이 되어 주시겠다고 하는 의미니까 그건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 얘기냐 말이죠. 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자, 7절 봐요. 7절 같이 읽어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이잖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누가 책임질 수 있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래서 이사야 43장 1절 이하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자, 하나님 나를 조성했어요. 구속해서 지명해서 불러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 거예요. 그럴 때는 하나님이 강, 물, 불 다 안 좋은 상황이죠. 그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 왜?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왜? 너는 내 거잖아. 너는 내 자녀잖아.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8절 봐요. 8절. 같이 읽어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으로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라. 아멘. 자, 구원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저들을 끝까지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을 하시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여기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는 점유한다, 또 유산으로 이어받는다라고 하는 말인데, 결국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분배해 줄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시는 그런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삼고라고 하는 말은 손을 들어 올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단어이니까 이것은 고대 근동지방에서 맹세할 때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하던 그런 히브리인들에게 손을 들어서 하나님 맹세하시는 거예요. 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보호한다, 인도한다, 내가 쉬게 해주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지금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악 중에서 출생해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의인이라고 도장 찍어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기업으로 주셨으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언제 죽더라도 나는 천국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 얼마나 감사하냐고. 이제 감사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냐, 그 하나님이 여호와가 어떤 분이냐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돌아가서 3절을 좀 보세요. 3절 같이 읽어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 자, 내 이름이 여호와인데 그 여호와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저들이 알지 못하고 있다, 정확하게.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는 거다. 나 여호와야. 지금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수만 가지 약속이 여기 있는데 이 약속은 다른 사람을 향한 약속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이런 얘기죠. 내가 약속한 대로 분명히 구원해 줄게. 바로가 어떻게 하든지 너희가 어떻게 하든지 나는 내가 약속한 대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나 여호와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 그래요? 12절 봐요, 12절. 같이 읽어요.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 지금 모세가 문제를 잘못 풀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 알았어요. 제가 깜빡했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깜빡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깜빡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니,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 듣지 않는데 바로가 내 말 듣습니까? 하나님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입장 바꿔놓고 지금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문제가 뭐예요? 모세가 말을 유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예요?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해서 그것이 문제입니까? 바로가 너무나 강해서 문제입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자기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게 문제잖아요. 지금 그 문제의 핵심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나 여호와야, 나 여호와야, 나 약속 지키는 하나님이야. 지금 계속 저 같았으면 귓방맹이를 한 대 갈겼을 텐데 지금 하나님이 계속 나 여호와야, 나 여호와라니까 지금 계속 출애굽기 6장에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기도하는데 응답이 잘 안 돼요. 그러면요, 더 기도하라는 거예요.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더 기도하는데 안 돼요. 더 기도하라는 거예요. 더. 언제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왜? 그 응답은 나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필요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절대 하나님이 그냥 땅에 우리의 기도를 땅에 떨어뜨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 유대 왕 중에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아주 믿음이 신실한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그의 재위 기간 중에 모압, 암몬, 에돔 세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한 나라가 쳐들어와도 버거운데 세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오니까 이게 얼마나 버겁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나이다. 그리고 기도한다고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전부 다 모이게 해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봐주셔야 우리가 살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걱정하지 마라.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누가 전쟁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전쟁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성가대원들을 가운을 입혀가지고, 창과 칼을 들고 싸우러 나가는 게 아니라 가운 입혀가지고 나팔을 불면서 나가는 거예요, 전쟁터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웃기는 일이에요, 이게. 그런데 모압, 암몬, 에돔 이 세 나라가 자중지란이 일어나 자기들끼리 창으로 칼로 찔러 죽이고 전쟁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나는 여호와야, 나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야, 전쟁 내게 속한 것이야, 봐. 그러면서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지혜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적재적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말씀을 여기에 적용시킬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두 친구가 쿠웨이트 전쟁에 투입이 되어서 각기 소대장으로 임무를 수행하던 중에 사막에 헬기가 떨어져서 아주 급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두 친구가 서로 엇갈린 선택을 주장하는 거예요. 한 친구는 헬기가 돌아온 방향을 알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거는. 왜? 앞으로 나가는 건 어디인지를 모른다, 지금. 그런데 한 친구는 무슨 소리야? 가다가 되돌아가다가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피할 그런 장소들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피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두 소대가 나눠졌어요. 그런데 헬기가 온 방향을 아는 그 친구가 그대로 소대원들을 끌고 나가서 그 소대원들은 전부 살았습니다. 그런데 숨었던 그런 소대원들, 아니 그들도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애썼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소대원들은 전멸당했습니다. 그것이 아주 그 유명한 그런 회자되었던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알면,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내가 붙잡고 살면 얼마든지 내가 연약하지만 강하게 능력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염려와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내려놓으십시오. 빌립보 4장 6절 이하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을 붙잡고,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그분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은 나를 위험에서 건지시는 분, 그분을 붙잡고 살아서 건지움 받을 뿐만이 아니라 승리의 빵빠레를 울리며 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찬양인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하시면 그 말씀 붙잡고 가는 겁니다. 왜? 말씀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여호와시니까. 그렇게 살아 멋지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